네, 일단 그 1번을 달고 있는 유경현 선수가 이제 골키퍼고요. 11번에 이 최혁준 선수가 지금 6골로 가장 많은 골을 넣고 있고요.
그렇죠.
9번에 김종훈 선수도 5골입니다. 또 17번에 김지섭, 14번에 도영재, 또 이제 10번에 주장이죠. 김현준 선수, 7번에 김태규, 13번에 조성건 선수가 일단 선발로 나옵니다.
네, 이에 맞서는 박지성 축구클럽 오늘 어웨이 경기를 갖게 됩니다. 1번의 권대희 선수가 골키퍼, 그리고 3번의 김무진, 11번의 최영렬 주장입니다. 김현민 선수가 8번, 김경동 5번, 9번의 민승현, 2번의 이우건, 10번의 김민규 선수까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하게 될 샬롬코리아사커스쿨, 그리고 오른쪽이 박지성 축구센터에서 운영하는 클럽의 선수들입니다.
네, 포지션이 꼭 공격수라고 보긴 어렵고요.
박지성 축구클럽의 오른쪽에서 계속 돌파하면서 자, 가운데 슛!
네. 네.
오른발
민승현.
낮게 깔아서 찼거든요.
그렇죠.
상대적으로 지금 불리한 입장입니다. 자, 올라갑니다. 올라갔고 다리, 와, 오른발 중간에서 오른쪽 앞으로 길게 줬죠.
걸렸어요. 네. 민승현 선수인데요.
자, 1대1에서 상황에서 오른발 슛!
아, 좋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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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완벽. 박지성 축구클럽 경기장을 좀 넓게 선수들의 연결이 상당히 좋군요.
네. 또 지금 볼을 다룰 때 이 볼을 발쪽에 붙어놓는, 아, 연결 보세요.
네. 자, 한 번에 연결됐고 오른발 슛!
네. 네. <laughs> 김민규.
아, 살짝 빗나갑니다. 김민규. 그리고 박지성 축구클럽은 17골을 넣었거든요. 자, 안쪽 추가 헤딩 머리에는 맞았습니다.
네. 자책이 될 뻔했네요. 고개를 드는 게 잘 안 되죠, 처음에.
그렇군요.
네.
자, 가운데 찬스 맞고 있습니다. 오른발 슛!
아, 네.
골키퍼 몸 날려서 막아냅니다. 다시 한번. 자, 골키퍼 오늘 유강은 골키퍼 선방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뭐,
두 개 연속해서 잘 막아냈어요. 민승현이 앞쪽으로 쫙 줬는데요. 자, 골키퍼까지 가는데, 아, 골키퍼 잘 쳤고 골키퍼 넘어졌거든요.
야, 나왔어요, 나왔어요.
지금 다시 가운데 쪽.
골대 맞네요.
아, 결정적인 기회를 놓치네요. 야, 아, 25분 경기긴 합니다만 안 지치네요, 선수들이. 자, 한 번에 왔고요. 머리로 걷어냅니다. 같은 편이었는데요. 자, 그러나 그 순간에 또 발로 걷었고 오른발 슛 들어갑니다.
네. 가죠. 골입니다.
단 한 번의 슛으로 들어갑니다.
조성곤, 네.
지금 두 명의 선수가 겹쳤거든요. 그 틈을 놓치지 않고 발로 걷어낸 걸 잡아서 바로 슛으로 연결한 게 좋았어요.
그러면서, 네.
자, 이렇게 해서 전반전 경기는 전반 막판에 조성건 선수가 멋진 오른발 슛을 성공시키면서 1대0으로 샬롬 코리아 사커스쿨이 앞서갑니다.
네.
자, 후반전은 이제 박지성 축구클럽의 선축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정면에서 앞쪽으로 한 명 달면서 움직입니다. 가운데 쪽. 자, 갱이 좋죠. 두 명 사이로 오른발 슛!
옮겨오네요, 옮겨오네요. 네.
직접 슛까지 날려봅니다. 위쪽 내줬고 다시 주고받습니다. 오른쪽 두명인데, 자, 오른발 슛!
그렇죠.
박문성 위원이 얘기한 게 이런 거거든요. 공이 좁은 공간에서 지금 세 명의 선수들 한 번에 그냥 연결하는데요. 득점을 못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또 올라갔죠?
나왔어요, 네.
올라갔고 따라오는 선수가 있어야 되는데 놓쳤고,
나왔죠.
네.
그만큼 또 자녀들을 위해서 노력하는 우리 대한민국의 부모님들의 모습까지 느낄 수가 있는데요.
어유, 나와요, 나와요. 네.
자, 연결이 됐고 여기서
이런 만들죠. 네. 아, 좋은 연결이었는데요. 좋았거든요.
두 명 사이로 자, 연결 잘 됐고요.
또 돌았어요. 네.
또 계속 옵니다.
아이, 나왔어요. 네.
1대2 상황에서 왼발 슛!
내 키퍼 대단합니다. 네. 주면 슈팅 또 주거든요.
경기장 밖으로 쳐냈거든요.
네.
자, 지금 두 명 사이에서 슛!
어이, 네.
왼발 좋은 그런 상황을 만들어내거든요. 자, 가운데 쪽 좋죠. 직접 직접 오른발 슛!
아, 떴어요.
높았습니다.
네.
자, 경기 1대0 전반 막판에 터진 김정원 선수의 한 골을 샬롬 코리아 사커스쿨이 잘 지키면서 1대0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